안녕하세요, 별입니다. 제가 이거 이제 PC맵을 받았는데
겨울이
지금까지 영상을 찍었는데 그 영상이 다 날라갔어요. 이게 렉이 너무 심해서 다 날라가서 이거 다시 찍고 있는 건데, 지금 여기 다이아 지금 발견을 했는데 나무 그 철곡갱이를 만들어야 되는데 철곡갱이 나무가 없어서 지금 이러고 놀고 있어요.
산장에서 번 하지만 눈 쌓인 상태에서 평소에 등대는
지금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아 진짜 이것도 언제 올라가요?
하단부에 문자 그대로 붉은 벽이
아이고, 서버나기.
벌건 속살을 드러낸 채 솟구쳐오른 이 웅장한 바위봉
일단은 위로 올라가는
그 누구라도 긴장할 수밖에 없다.
길이 있을 텐데, 내려왔을 때 구멍으로 내려왔는데 올라갈 때 구멍을 잃어버렸어요. 다이아 또 있네.
대원들은
야, 다이아 진짜 넘쳐난다.
인공 등반으로 적벽을 오르는
야, 여기 또 있어.
어느 등반과 달리 특수 장비들을 활용해 암벽에 지지점을 만들어가며 오르는 방식이다.
아 씨발, 그냥 캐자. 아, 귀찮아, 캐기도.
그만큼 노련한 등반 능력과 장비 기술이
아, 나무가, 아이고,
경험이 많은 선등자가 확보하는 길을 따라
나무. 일단 길을 찾고. 오, 뭐야.
상당히 추워서 손이 곱을 정도인데 지금 이거 앞에서 지금 이게 하단부 진입 중인데요.
안돼. 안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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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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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
이게
아, 살았어.
전체 높이가
뭐야. 안 닿는데.
하단부 진입 제외하고는 모든 구간이 정상 이상의 오버행 구간으로 이루어져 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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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아, 뭐야. 아, 이게 위험해.
마땅히 손으로 잡을 수 있는 곳, 발을 디딜 수 있는 곳도 없기 때문에 성공적인 등반을 위해서는 선등자의 정확한 확보물 설치 능력이 관건이다.
됐어. 아, 일단 그러면 돌아왔던 길이.
이게 이렇게 오므라들어요. 오므라든 상태에서 놓게 되면 벌어지는 힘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바위의 크랙은 부러져 갈라져 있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당겨서 붙였을 때 끼워놓고 이런 식으로 끼워놓고 그대로 놓게 되면 힘은 벌어지는 힘에 의해서,
오씨. 오, 오.
그래서 절대 빠지지 않게 되는 겁니다.
오, 뭐야. 한 마리 더 있어.
자신은 물론 대원들의 안전까지 걸려있는 작업. 확보물을 설치하는 선등자의 움직임 하나하나.
씨발, 덤벼! 오! 살았어요. 아, 일단 위로 계속.
어? 설마,
떨어지지 않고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다는 느낌이기 때문에 상당히 기분이.
뭐야?
안 달린 상태에선 꼭 다른 길로 가고 있는 것이다.
뭐지?
그러다 서로의 눈을 보고 길을.
죽었나? 어? 뭐야?